3이 정답입니다. 함수 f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얘의 극한을 구하래. 자, 이번에는 유리함수랑 분수함수랑 지금 합성이 되어져 있는 거야. 이게 앞에 유형에 있었나? 없었나? 아, 없어가지고, 그치? 자, 일단은 얘부터 따져볼게요. 얘 2 빼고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f의 t 더하기 2분의 t 마이너스 1. 자, 얘부터 따져보면 얘도 합성함수의 극한이거든? 그래서 안쪽에 있는 얘를 a로 치환해. 그래서 a 어디로 가는지. 자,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1차분의 1차야. 차수가 똑같으니까 최고차의 계수의 비 1로 가는데 1에 대한 우극한인지 좌극한인지가 중요해. 이해돼? 그럼 얘를 우리가 어떻게 따지느냐? 이 유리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죠. 이 유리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려? 점근선은 분모가 0이 되는 마이너스 2, t 앞에 있는 계수의 비가 y 앞에 y의 점근선 1, 그리고 뭐야? 양수면 k가 양수면 이렇게 그려지고 음수면 이렇게 그려지잖아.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분모가 0이 되는 마이너스 2를 분자에 있는 식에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3 나와. 그러면 3, 4분면과 2, 4분면과 4, 4분면에 그려지는 그래프다라는 거지. 됐어? 그러면 t가 무한대로 갈 때 얘가 1로 가는데 1에 대한 우극한이야 좌극한이야? 우극한? 1보다 작은 쪽에서 가잖아, 1로. 밑에서 올라가잖아, 1로. 그래서 1에 대한 좌극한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1, 1에 대한 좌극한 가면 얼마다? 2다라는 거죠. 2. 얘가 2야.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f의 t-2분의 4t 더하기 1. 자, 얘 또한 얘를 a로 치환하면 t가 무한대로 가면 이 a 어디로 가? 1차분의 1차 최고차의 계수의 비 4로 가. 근데 4에 대한 우극한인지 좌극한인지가 중요하다고. 그 우극한 좌극한은 분모가 0이 되는 t는 2 점근선, t 앞에 있는 계수의 비 y 점근선, 분모가 0이 되는 2의 값 갖다 넣어주면 8 더하기 1이니까 9. 요렇게 1, 4분면, 3, 4분면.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면 4로 가는데 위쪽에서 4로 가잖아. 4에 대한 우극한이 되는 거야.
마지막 4에 대한 우극한 1이네요. 1. 1. 그럼 다 구했죠? 2 곱하기 2 빼기 1이니까 3이다 라는 거. 자, 얘는 분수함수로 합성되어져 있는 합성함수의 극한이다 라는 거. 아, 오늘 1step 다 끝내야 되는데 시간이
그래서 2스텝 언제 도착해요?